안녕하세요. 네, 오늘도 같이 vinyl을 열어볼까 합니다. 네, 오늘은 두 가지 열어보려고 하는데요. 자, 어떤 걸 열어볼 거냐. 짠짜잔. 이 백예린님이 속한 그룹 더 발룬티어스의 vinyl과 그리고 이 씨엘님의 알파 앨범을 같이 열어보려고 합니다. 우선은 이 더 발룬티어스 거를 먼저 열어볼까요? 네. <laughs> 이제 백예린님 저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이번에 또 서울 재즈 페스티벌 나오시잖아요. 그래서 참 가고 싶어가지고 첫 번째 티켓팅은 실패했는데 마침 이제 취소표 광클을 막 해가지고 성공을 해서 이제 보러 가게 됐습니다. 더 발룬티어스 앨범이 이 vinyl이 예약 판매를 받았었는데 뭐 공장 사정으로 조금 막 지연되고 그리고 막 순차 배송하고 이러다 보니까 저는 좀 늦게 받은 편이거든요. 그래서 아마 받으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같이 열어보고 싶은 마음에, 네. <laughs> 자, 그럼 열어볼까요? 됐고, 자, 일단 싱글 자켓으로 돼 있고요. 여기 자켓 앞면 그리고 뒷면에는 이 tracklist 나와 있어요. 좀 심플한 구성일 것 같긴 한데, 네, 이렇게 더 발룬티어스 멤버들의 포스터와 그리고 뒤편에는 가사지가 나와 있습니다. 이 핫핑크색으로 뭔가 컬러를 시그니처한 컬러로 정한 것 같아요. 네, 여기에도 그렇고 여기 뒤에도 이 적힌 글씨에도 핫핑크가 들어가고요. 이 vinyl에도 핫핑크가 들어가네요. vinyl 꺼내볼게요. 이렇게 블랙 vinyl이긴 한데 여기 가운데 핫핑크색으로 딱 해가지고 살짝 좀 힙한 느낌? 요즘에 좀 힙한 거에 목을 매네. <laughs> 되게 심플한 구성이긴 한데 워낙에 더 발룬티어스 앨범 들어보니까 노래도 너무 좋았어가지고 소장하고 싶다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 네. 자, 다음 앨범은 짜잔, 씨엘님의 vinyl입니다. 네, 알파라는 앨범의 vinyl인데 알파 앨범에도 되게 좋은 곡들이 많아가지고 이 알파 앨범도 소장을 하고 싶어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. 일단 꺼내볼게요. 자, 꺼내면은 구성은 되게 심플하거든요. 여기 앞에 이제 스티커로 해가지고 tracklist 딱 붙어있고 씨엘님이 있는 vinyl이 들어있고 끝이에요. 아트한 느낌의 vinyl이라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소장 가치가 충분히 있는 vinyl 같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소장했으면 좋을 것 같은 마음에, 네, 일단 vinyl을 먼저 열어볼게요.
vinyl을 이렇게 꺼내면은 투명 clear vinyl로 돼 있고요. 여기 앞면과 뒷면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, 이 자켓이 되게 씨엘님의 뭐라 해야 될까, 그런 artistic한 느낌을 되게 잘 표현한 자켓 같아가지고, 보이세요 지금? 이 안쪽에 약간 반짝이 같은 거랑 비즈 같은 거라 해야 되나? 그런 거랑 이렇게 뭐 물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이시죠? 막 여기 왔다 갔다 하고 막 이러는 거. 그래서 되게 아트한 느낌의 vinyl이다. 괜찮은데? 이러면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뭐라 해야 될까, 좀 vinyl에서도 뭔가 씨엘님의 되게 아티스트로서의 당당함? 이런 게 좀 보이는 느낌? 딱 자켓, 바이닐, 끝! 나 씨엘 들어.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. 이렇게 두 가지 vinyl 열어봤는데, 오늘은 더 발룬티어스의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곧 여름이 오니까 더 발룬티어스의 노래 중에 Summer라는 곡 같이 한번 들어볼까요? 그럼 다음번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